남자가 여자한테 들었을 때 엄청 답답한 말이 있죠. 친구로 지내자. 넌 좋은 사람인데 나랑은 안 맞는 것 같다. 등과 같은 말이요. 제가 학창시절에 이제 막 이성에 눈 뜨기 시작했을 때 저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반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주말에 따로 데이트하자고 얘기를 했고 따로 두 번 정도 만났죠. 같이 자전거도 타고 영화도 보고 산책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얘도 날 괜찮게 생각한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소중한 주말을 두 번이나 저랑 하루 종일 놀았으니까요. 순수했던 시절이죠. 그렇게 순수순진하게 확신을 얻고 나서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고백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듣고야 만 거죠. 아, 넌 참 재밌고 좋은 친구인데 우린 그냥 친구가 맞는 것 같아 라는 말을요. 뭐 이거 보는 여러분 중에서도 저랑 비슷한 경험 해보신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때 당시에 제가 했던 생각은 이랬던 것 같아요. 아니, 재밌고 좋은데 왜 안 사귀지? 아, 그냥 까고 싶어서 하는 말 아니야? 이런 단순한 생각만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여자애는 솔직하게 얘기한 거더라고요. 친구는 괜찮은데 사귀기는 좀 그렇다. 한마디로 남자로는 안 보인다는 거죠. 그 이후로 남녀 관계에 좀 깨닫고 난 뒤부터는 이런 소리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오히려 반대로 남자로는 괜찮은데 너랑 그냥 친구는 못할 것 같다. 이런 소리는 해도요. 오늘은 사람으로는 좋지만 남자로는 안 느껴지게 되는 그 이유와 특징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 볼게요. 자, 우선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친밀도와 이성적 매력도 두 가지 축으로 나눠볼게요. 신뢰도 측면도 중요하긴 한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해도를 위해 빼고 얘기할게요. 이 친밀도와 매력도 둘을 이해하기 쉽게 높고 낮음 두 개로만 분류하게 되면 친밀도와 매력도 둘 다 높음, 친밀도 높고 매력도 낮음, 매력도 높고 친밀함 낮음, 둘 다 낮음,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 매력도와 친밀도가 둘 다 높은 관계는 애인이 될 수 있어요. 매력도는 낮고 친밀도는 높으면 친구, 반대로 매력도는 높고 친밀도가 낮으면 원나잇이 될 수도 있고 친밀함을 쌓아감에 따라서 장기적 관계로 갈 수도 있고 뭐 섹파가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둘 다 낮은 경우엔 상호 교류가 시작하기 전인 거죠. 이렇게 둘 다 낮은 상태에서 많은 남자들이 하는 실수가 친밀도를 먼저 쌓는 행동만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친구가 되는 거죠. 이 친구 상태에서 어? 이제 이 여자랑 말도 잘 통하고 나랑 시간도 보내니까 고백만 하면 사귀는 거 아니야? 하는 착각을 하니까 좋은 사람인데 어쩌고 친구로 지내 어쩌고 이런 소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의 최종 목표인 매력도와 친밀도를 둘 다 높은 상태로 가져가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뭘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조건 매력을 쌓는데 먼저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앞서 말한 대로 매력도가 높고 친밀도가 낮은 상태는 이성으로 발전할 수 있는 여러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요. 반대로 친구 관계가 고착되면 사실 그걸 이성 관계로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친구로 지내다가 사귀는 케이스는 특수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사례들 들여다보면 명분상만 친구였고 내용은 썸 타는 느낌이었던 관계가 대부분이에요. 얘기를 마무리해보자면 앞서서 매력을 먼저 쌓는데 집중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럼 매력을 쌓고 친밀도를 쌓으면 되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해하기 쉽게 매력도 높고 친근함 낮다 라고 표현한 거지 매력과 친밀도는 동시에 쌓이는 경향이 있어요. 예시로 보면 우리가 유튜브나 티비를 볼 때 처음 보는 모르는 채널이나 프로그램을 보는 이유는 친근해서가 아니죠. 친근해서가 아니라 내용이 재밌거나 유익하거나 그 어떤 채널이나 프로그램이 주는 이익, 즉 매력이 있기 때문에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보다 보면 시청자들은 혼자 스스로 거기에 나오는 출연자들이 친근해집니다. 이런 거랑 비슷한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처럼 여자도 남자가 매력적이면 친밀도는 알아서 쌓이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다면 매력을 먼저 쌓는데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의 결론. 다른 남자들이 다 쓰는 친구 전략 쓰지 말고 처음부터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집중하자. 남녀 관계에 관련된 인사이트 얻을 수 있는 영상 놓치지 않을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눌러놔 주시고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